안녕하십니까? 지혜의 숲을 거니는 시간입니다. 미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닫힌 마음을 열며 거친 폭풍우를 잠재우는 힘을 가졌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토록 아름다운 미소는 때로는 정교하게 벼려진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너무 자주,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과장되게 별다른 이유나 진심 없이 미소를 짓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순수한 기쁨의 표현이 아닐 수 있습니다. 때로 그것은 감정을 숨기기 위한 가면일 뿐입니다. 당신을 향해 웃는 모든 사람이 당신의 행복을 바라는 것은 아니며 따뜻하게 인사하는 모든 이의 마음속에 온기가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지나친 의심이나 냉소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통찰입니다. 고대 지혜 전통에서 얼굴은 내면 세계를 비추는 거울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영혼을 돌보기보다 가면을 치장하는 법을 먼저 배우고 있습니다. 눈가에는 전혀 웃음기가 없는 미소, 대화 중에 너무 이르게 나타나는 미소, 심지어 갈등 상황에서조차 사라지지 않는 일관된 미소. 이런 것들은 마음에서 우러나온 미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철저히 계산된 연기입니다. 진정한 미소는 오직 한 사람의 존재가 편안하고 자연스러울 때만 피어날 수 있습니다. 진지함이나 연민 혹은 침묵이 더 어울리는 순간에도 계속해서 미소를 짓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아마도 드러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더 명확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라는 껍데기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대신 그 사람이 발산하는 에너지, 그 기운에 집중하십시오. 한 사람이 진실될 때 그의 존재감은 얼굴 표정보다 더 큰 목소리로 말합니다. 반면 누군가가 기쁨이 아닌 통제나 조종 혹은 위선의 도구로서 미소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저 사람을 더 깊이 관찰하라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판단하거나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지켜보십시오. 삶을 분석하기보다 온전히 느끼는 법을 배운다면 당신은 어떤 미소가 진실이고 어떤 미소가 기만인지 본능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당신의 삶에서 수년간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본래 미소는 만족감, 기쁨, 애정, 평화와 같은 내면의 상태가 힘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표현입니다. 마치 해가 뜨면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내면의 조건이 무르익었을 때 나타나는 지극히 당연한 결과물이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 자발적인 몸짓을 기계적이고 습관적인, 심지어는 연기적인 행위로 변질시켰습니다. 이제 미소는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진심으로 웃을 때 그 웃음은 계산 없이 터져나옵니다. 몸과 마음, 감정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 그 균형 잡힌 상태가 얼굴에 그대로 반영되는 것이죠. 그러나 기쁨이나 가벼운 마음이 어울리지 않는 상황에서조차 누군가 습관적으로 미소를 짓는다면 우리 내면에서는 미세한 경보음이 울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말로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무언가 부자연스럽고 어딘가 어색하게 강요된 느낌을 말입니다. 너무 자주 반복되는 그 미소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위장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미소를 일종의 방어적인 자세로 계속 유지할 때 그것은 자신이 실제로 겪고 있는 감정을 숨기기 위한 방편이 됩니다. 고통을 설명하는 것보다 그저 웃는 것이 더 쉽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이 온통 혼란스럽다는 것을 인정하기보다 미소 짓는 편이 훨씬 간편합니다. 우리 사회는 종종 더 많이 웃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줍니다. 그들이 긍정적이고 친절하며 심지어 신뢰할 만한 사람일 것이라고 쉽게 단정해버립니다. 하지만 겉모습이 항상 진실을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많은 경우 그 과도한 미소는 기쁨이 아닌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거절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미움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 혹은 자신의 진짜 모습이 발각될 것에 대한 두려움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감정과 상관없이 미소를 짓는 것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갈등을 피하기 위해, 그리고 타인의 인정을 얻기 위해 미소 짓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의 이면은 텅 비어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미소는 사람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자신의 실제 감정과 다른 표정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엄청난 감정 노동이며 결국 감정적 탈진으로 이어집니다.
원하지 않을 때 미소를 지을수록 그 사람은 점점 자기 자신으로부터 분리됩니다. 한 명의 인격체가 아닌 하나의 연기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을 반복할수록 타인을 속이는 데 능숙해지고 종국에는 자기 자신마저 속이게 됩니다. 이런 사람과 교류하는 관찰자의 입장에서는 보이는 것을 그대로 믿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미소 짓는 그 사람은 보이는 것처럼 명랑하거나 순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남몰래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거나 혹은 그 과도한 매력을 이용해 타인의 경계심을 허물고 신뢰를 빠르게 얻으려는 의도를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누구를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행동이든 그것이 과도해지면 본래의 진정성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자는 것입니다. 누군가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너무 자주 웃는다면 그것은 때로 행복의 증거가 아니라 방패이거나 정교한 전략이거나 혹은 자신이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진실로부터 숨으려는 필사적인 몸짓일 수 있습니다. 이를 알아차리는 것은 당신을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통찰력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통찰력이야말로 진정한 명료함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미소는 일종의 유니폼이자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착용하는 감정의 화장과도 같습니다. 과거에는 감정을 먼저 느끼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표현했습니다. 굳이 감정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었죠. 행복하면 얼굴에 드러났고 마음이 불편하면 그 사람의 기운 전체에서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의 존재 방식에는 정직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미소를 배지처럼, 방패처럼, 심지어 무기처럼 사용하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더 이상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닌 계산된 사회적 행동이 된 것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웃어라, 손님을 맞이할 때 웃어라, 긴장될 때조차 웃어라. 우리는 어릴 때부터 내면의 감정과 외부의 표현을 분리하도록 훈련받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분리는 너무나 당연해져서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어떻게 보여줘야 하는지조차 잊어버립니다. 대신 항상 미소 짓고, 항상 동의하며, 항상 친절한, 잘 다듬어진 가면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미소를 남용하는 것은 그것을 기계적인 것으로 전락시킵니다.
어떤 것이든 의도나 감정 없이 너무 자주 사용되면 그 신성함을 잃게 됩니다. 신성한 주문이 무심하게 반복될 때 그 힘을 잃는 것처럼 미소도 진심 없이 사용될 때 공허해집니다. 더 이상 그 사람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보는 창이 아니라 그것을 가리는 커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미소는 위험해집니다. 미소 짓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에게도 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끊임없이 미소 짓는 사람의 진짜 감정 상태를 읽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행복한 걸까? 불편한 걸까? 혹시 화가 난 건 아닐까? 당신은 알 수 없습니다. 얼굴 표정과 그 뒤에 숨은 에너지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 혼란은 잘못된 판단이나 부적절한 신뢰, 그리고 불필요한 감정적 얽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합니다. 그들은 미소가 의심을 무장해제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뜻하고 유쾌해 보이는 사람에게 사람들이 더 쉽게 마음을 연다는 사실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미소를 통해 상대를 조종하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며 당신의 신뢰 속으로 재빨리 파고듭니다. 당신은 친절한 영혼을 만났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노련한 연기자를 만난 것일 수 있습니다. 물론 미소 짓는 모든 사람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감정의 변화나 맥락에 관계없이 끊임없이 미소를 짓고 있다면 그것은 주의 깊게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그들을 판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명료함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진짜 미소는 느껴집니다. 온기를 품고 있고 숨을 쉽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났다가 사라집니다. 그러나 연기하는 미소는 마치 얼굴에 풀로 붙여놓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상황이 바뀌어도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죠. 그것은 표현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오래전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전해져 내려오는 지혜가 있습니다. 눈은 거짓말을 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입은 미소 짓도록 훈련할 수 있고 목소리는 매력적으로 들리도록 다듬을 수 있으며 몸짓은 친절해 보이도록 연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만큼은 거짓을 말하도록 가르칠 수 없습니다. 눈은 우리의 내면 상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눈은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수면 아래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그대로 비춥니다.
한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할 때 그의 눈은 빛납니다. 그 안에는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부드러운 광채와 온화한 열림이 있습니다. 입술은 살짝만 올라가 있어도 그 눈빛이 얼굴 전체를 환하게 밝힙니다. 당신은 그 미소 뒤에 있는 온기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소가 강요되었거나 연습되었거나 전략적일 때 눈은 텅 비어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얀 치아와 과장된 표정을 볼 수는 있겠지만 눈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곤해 보이거나 초점이 없거나 불안해 보이거나 심지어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입과 눈 사이의 이러한 불일치는 당신이 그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직감적으로 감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미소 짓지만 눈빛은 공허하거나 불편하게 느껴지는 사람 곁에서 당신은 까닭 모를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정중하고 유쾌해 보이지만 그들의 존재감 속 무언가가 편치 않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 무언가는 바로 그들의 눈이 보내는 에너지입니다. 얼굴이 보여주려는 것과 모순되는 진실을 조용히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의도적으로 사용합니다. 미소를 이용해 타인을 무장해제시키고 호감을 샀거나 무해하게 보이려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은 분노, 질투, 불안, 심지어 조종하려는 의도와 같은 감정적 진실을 드러냅니다. 누군가가 오랫동안 미소를 유지하지만 시선이 차갑거나 계산적으로 고정되어 있다면 그것은 온기가 아니라 통제입니다. 그들은 당신과 연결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관찰하고 당신의 반응을 측정하며 당신이 그들을 어떻게 볼지 영향을 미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단순히 사물을 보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질을 전달하는 매개체입니다. 한 사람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하고 매력적인 미소를 짓고 완벽하게 차려입어도 그의 눈이 진짜 감정 상태를 누설하고 있다면 어딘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눈을 읽지 않더라도 직관적으로 그에 반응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조차도 미소 짓고 있지만 눈빛이 차가운 사람을 본능적으로 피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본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사람을 판단할 때 말과 미소에만 의존한다면 우리는 가장 오래되고 정확한 인간관계의 도구인 눈빛을 무시하는 셈입니다.
진정한 연결은 누군가의 눈이 그들이 말하는 것에 진실을 반영할 때 일어납니다. 과장된 표정이나 커다란 미소는 필요 없습니다. 그저 고요하고 맑고 현재에 머무는 눈빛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런 눈빛은 신뢰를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이 만나는 사람이 끊임없이 미소 짓고 있으나 그 눈빛에서 피로, 초조함 또는 계산적인 태도가 엿보인다면 당신은 온전한 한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가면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면은 아름답고 잘 닦여 있고 능숙할지 모르지만 여전히 가면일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가면을 더 신뢰할수록 당신은 자신의 명료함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됩니다. 눈을 읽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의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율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내면의 고요함으로 돌아와 무언가 일치하지 않을 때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을 되찾는 것입니다. 미소가 눈에 닿지 않을 때, 얼굴은 환하지만 시선은 공허할 때, 당신은 기쁨의 현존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의 잘 짜인 연극을 관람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들은 항상 상냥하고 유쾌하며 심지어 정직함이 다른 표정을 요구하는 순간에도 미소를 짓습니다. 이러한 과도한 미소는 종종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대립을 피하려는 욕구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진실을 말하거나 반대 의견, 상처, 불편함을 표현하는 대신 미소로 모든 것을 덮어버립니다. 그들은 웃어넘기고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합니다. 실제로 동의해서가 아니라 갈등 상황 자체가 주는 불편함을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끊임없는 미소로 대립을 피하는 것은 처음에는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저 평화롭고 성격이 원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표면 아래에는 종종 억압된 감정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분노, 슬픔, 실망, 심지어 원망까지 결코 밖으로 표현되지 못한 감정들이 쌓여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미소는 감정을 가두는 새장이 됩니다. 이러한 감정적 자기부정은 당사자에게 해로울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누군가가 속상하거나 동의하지 않을 때조차 항상 미소 짓는다면 상대방은 모든 것이 괜찮다고 가정하게 됩니다. 오해는 쌓이고 진짜 문제는 땅속에 묻히며 관계는 얕아집니다. 자신의 진짜 감정을 결코 드러내지 않는 사람과는 진정한 유대를 쌓을 수 없습니다. 미소로 만들어진 벽도 여전히 벽일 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불편함을 미소로 넘기는 습관은 그 사람 자신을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으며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결코 목소리를 내지 않도록 훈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공손함 아래에 묻히고 정체성은 끝없는 미소의 안개 속에서 흐릿해집니다. 그 감정적 대가는 엄청납니다. 진정한 친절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욕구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은 힘의 뿌리를 둡니다. 내면의 충만함에서 비롯됩니다. 진정으로 친절한 사람은 타인의 호의를 얻거나 인정을 받거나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존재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연민, 관대함, 그리고 함께 있어주는 마음을 나눌 뿐입니다. 친절은 사회적 전략이 아니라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욕구는 종종 불안감에서 태어납니다. 끊임없이 미소 짓고 항상 동의하며 모두를 편안하게 만들려고 애쓰는 사람은 반드시 친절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미움받거나 판단받거나 거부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자신을 바꾸는 생존 전략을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이 짓는 미소는 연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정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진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안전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지워나가는 습관이 됩니다. 그들은 진정성을 희생하여 수용을 얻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진짜 모습을 사랑할 기회를 영원히 잃어버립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관심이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동력이 됩니다. 또한 이야기가 필요할지 모르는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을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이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미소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습니까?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의 미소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진실한 연결은 가면이 아닌 진심과 진심이 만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당신의 하루가 진솔한 미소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